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기도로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도 함께 하셔서 오늘 우리 시편을 마칩니다. 도와주시고 묵상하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어저께는 악인의 팔을 꺾어달라고 <laughs> 기도했는데 오늘은 잘 마무리합시다. 제가요, 오늘은 10장을 마무리하니까 천천히 1절부터 18절까지 읽겠습니다. 묵상하세요. 한 거의 뭐 이거 3, 4일 걸렸죠? 자, 다윗의 시입니다. 그리고 찬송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니까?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군박하오니 저희로 자기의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 마음의 소욕을 자랑하며 탐니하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치 아니하신다 하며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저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저의 알력이 미치지 못하여니 저는 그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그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요동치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 입에는 저주와 궤휼과 포악이 충만하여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저가 향천 유벽 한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 눈은 외로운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그 굴혈에 엎드림같이 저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저가 구부려 엎드린 그 강포로 인하여 외로운 자가 넘어지나이다. 저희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우셨다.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여호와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치 아니하나이까 하나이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잔해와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자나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를 악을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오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열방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리를 들으셨으니 저의 마음을 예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주시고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로 다시는 위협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와, 공의로우신 하나님, 제발 좀 잠 좀 해서 잠자고 계세요. 좀 일어나서 죄 지은 놈을 좀 벌하시고 악한 놈을 좀 벌하시고 이빨을 깨시고 손을 부러뜨려 주시고. <laughs> 와.
약한 자들은요, 저도 경험해 보니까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꽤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뭐 이걸 말씀을 가지고 무슨 뭐 말씀을 쪼개고 그럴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악한 사람들은 왜 지가 악하다는 걸 모를까? 그러면 악한 사람이 무슨 뭐 예수 안 믿는 불교, 머슬림교회만 있습니까? 아니죠. 예, 제가 만난 악한 사람들은 꽤 많은 부분들이 교회 다닌다 그러고 교회 리더라 그러고. 제가 한 번은 캄보디아 그 선교에 대해서 발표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치앙마이라는 데 가가지고 벌써 한 4, 5년 됐습니다. 그쵸. 코비 터지기 전이었으니까. 코비 터지기 1월이었으니까. 치앙마이라는 데 가가지고 세계대회라 폴 데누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불교 쪽에서 사역하는 폴 데누이라는 분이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캄보디아의 선교에 대해서 좀 발표해 줄 수 있냐고. 그래서 아니 뭐 제가 바빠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당신이 내가 쓴 논문을 정리를 해가지고 그럼 이런 식으로 발표하시라고. 얼마나 고마워요. 세계적인 학자가 제가 뭐라고 페이퍼를 또 정리해 줘가지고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멘토링 해주시는, 나이가 드시면 멘토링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고맙다고. 근데 이제 그 대회는 학자들이 자기가 돈을 내고 비행기를 타고 가고 호텔비도 내고 registration fee도 내고 이제 유일하게 그래가지고 그 모아진 책들이 모아진 발표가 이렇게 책으로 나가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윌리엄 캐리에서 이제 내고 그러니까 꽤 영향력이 있고 이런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오케이, 그러면 그 Buddhist World에서 어떨까? 그래가지고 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터졌어. 내가 캄보디아가는 123등 가는 못 사는 나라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캄보디아 팀들이 한 5, 6명이 온 거예요. 근데 어떤 친구들이 오냐 하면 이제 그런 세계 대회는 예를 들어 목회 잘하고 있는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캄보디아 정치꾼들. 이제 그런 세계대회 와가지고 세계적인 리더 만나가지고 캄보디아를 좀 그러니까 이제 구걸하러 온 거죠. 거지들 온 거예요. 정치꾼들. 이용해 먹는.
근데 거기에 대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대표는 내가 아주 젊었을 때부터 내가 20년 전에 만난 친구인데 2001년도 만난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가 안타깝게 사기꾼이 된 거예요. 그때만 해도 뭐 복음을 뭐 하고 부흥사고 뭐 아주 막 잘 나가는 부흥사고 많은 사람들이 했는데 이 친구가 캄보디아에 있는 어떤 Christian organization 리더가 되더니 거기서 다 뺏고 집도 뺏고 막 이러는 와중에 또 와이프가 그 테러를 당해요. 캄보디아에선 어떻게 테러를 하냐면 그 acid, 그죠? Acid가 뭐죠? 산. Pure acid를 얼굴에 뿌려버려요. 그러면 여자한테 얼굴을 뿌려가지고 이 얼굴이 완전히 괴물같이 되고 막 녹으니까. 그리고 그거를 숨을 쉬었기 때문에 그 acid가 lung에 들어가서 lung이 다 녹아서 이제 죽어요. 아주 괴롭게 죽죠. 그래가지고 이 정치 보복을 할 때 그 깡패를 사가지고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나오면 얼굴에다가 acid를 뿌리는 게 완전히 뭐 거의 그렇게 테러를 당해서 와이프가 죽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이런 세계대회 자기 똘마니들 데리고 나와가지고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캄보디아에 들어오는 무슨 뭐 교단도 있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다 뭐 자기는 뭐 교회를 뭐 몇천 개를 개척했다고 뻥 까는 거짓말쟁인데 이제 제가 그 연구를 하면서 이제 그게 다 밝혀진 거예요. 제가 뭐 대놓고 발표는 안 했지만 알죠. 인터뷰를 했고. 근데 그 친구 팀들이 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발표하면서 캄보디아가 이렇게 참 못 사는 나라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거에 이제 막 난리를 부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지금 학술 대회인데 그 테이블에서 막 소리를 지르고 끌어내려라 뭐 이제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학술대회에서 이 폴 데누이라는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아이고 이거 지금 캄보디아 테이블에서 난리가 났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내가 왜요? 가봤어. 가봤더니 이 그 친구가 탁 앉아있고 완전히 그냥 독사의 독사. 얼굴이 뱀처럼 생겼어요. 이제는 완전히 귀신 들려가지고 독사처럼 탁 나를 째려보고 그 옆에 있던 똘마니들이 막 나한테 사태 영어 막 broken English You Cambodia not poor. <laughs> 아니 캄보디아가 가난하다 그러지 않고 세계 경제학 유엔에서 발표한 거에 의하면 한국은 지금 경제적으로 9등이고 캄보디아는 123등이라고 발표했을 뿐이야. UN 리포트를 내가 읽었는데 왜 니네들이 지랄 발광이야. <laughs> 붙었어. 봤더니 막 얘가 막 FU 뭐 이런 막 fuck you 그러고 막 제가 쌍소리를 막 하는데 oh my. 예. 내가 너무 놀란 거예요. 그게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펄 데누이가 와가지고 너 뭐하냐? 대표가 와가지고 너희들 뭐하냐 지금? 이게 지금 학술대회에서 아니 학술을 발표했는데 니네들이 뭐 그 친구가 나를 대놓고 내가 누군 줄 알아? 왜? 한국 사람 딱 그거 하잖아. 예, 그 뭐 자기가 무슨 뭐 예, 훈센의 뭐 사돈의 팔촌의 조카래. 아 그러냐고. 그러시 근데 내가 너 어디 사는지 알아볼 수 있어. 딱 그러는 거야. 와, 이거는 굉장한 threat입니다. 내가 너 사는 집 알지? 그거 뭐냐? 앞에서 기다리다가 acid 뿌리겠다는 거예요. 그걸 대놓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러세요? 명함을 딱 줬어. 이게 우리 주소인데 찾아오세요. 그러니까 악한 개새끼들은요. 확 그냥 같이 붙어줘야죠. 어휴, 무서워. <laughs> 내가 사는 곳을 알면 어떡해. 이렇게 하면은 예, 악인들은요. 대적하라고 그랬거든. 그래? 내 명함을 딱 주면서 찾아오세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이 크리스찬 학술대회에서 벌어진다는 것이. 근데 너무 놀라운 건 하나님이 치시는데 그 대빵하던 그 녀석이 갑자기 병 걸리고 암 걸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진짜 1년 사이에 그냥 죽어. 젊은 애예요. 저보다 훨씬 더 젊어요. 하나님이 그냥 박살을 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주여, 고아와 압박당하는 자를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는. 그래서 저는요, 기도합니다. 주여, 악한 자들의 손을 부러뜨리시고 이빨을 박살내시고, 네. 아, 좀 일어나세요, 주님. 네. 능력 없는 하나님이란 소리 좀 그만 듣고 계세요. 악한 놈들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그죠? 이번에는 또 시골에서 선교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자기가 거의 16년 있었어. 16년 있다가 이제 시골에 있는 더 시골로 들어가서 시골 심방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너무너무 한심하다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아, 그렇게 불구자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 의료 실수. 그러니까 어떤 애가 있더니 이렇게 멍하니 식물인간처럼 누워있는 애, 걷지도 못하고.
그래서 물어봤대. 쟤는 젊은 애가 왜 저러냐 그랬더니 애가 아주 어렸을 때, 갓난애기일 때 병원에 데리고 왔대. 그랬더니 의사가 한다는 소리가 여기 요즘 저기 무슨 그걸 받아라. 개한테 물리면 걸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 갓난애기한테 그 예방주사를 3번을 줬대. 그래가지고 얘가 완전히 그 반신불수가 된 거야. 근데 그렇게 했던 의사는 뭐 멀쩡히 아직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니 그럼 가서 수하거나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여기. 돈 있고 힘 있는 애들이 다. 내가 정말 제발 그런 의사놈들의 이빨을 깨버리시고 발등이를 뭉겨서 그 개가 반신불수가 돼서 다시는 의사생활 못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오. 그게 제 기도예요. 네. 주여 이빨을 부러뜨리시고 악인의 팔을 꺾으시고 고아와 가난한 자 압박당하는 자가 심판하셔서 다시는 그렇게 위협하지 못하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시편 다윗 왕의 기도를 통해 주여 이 나라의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기쁨과 의와 당신의 나라와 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좀 중보해 주시옵소서. <laughs> 악인들이 잘 되지 않도록.